스마트폰과 피씨방, 그리고 온갖 플라스틱 장난감들과 친한 우리들. 그런데 예전에는 이런 것들 없이 어떻게 놀았을까요?
쉬라고.
시, 시작! 누가 이길까? 응, 난 이미 누가 이길지 보여. 형이야.
이게 나야?
아니?
이게 너지?
응.
오케이. 근데 너무 빨리 끝난다. 옛날에는 채로 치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채로 치면 다시 이렇게 채로 쳐주는데. 그치?
피씨방은 우리의 최고의 놀이터입니다. 끝이 날 것 같지 않은 게임들. 이 게임들을 통해 우리는 재미와 성취감을 느낍니다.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어느 날 피씨방에서 게임하는 것도 싫증이 났어요. 스마트폰으로 쇼츠를 보는 거 쉽지 않았고요. 그래서 부모님께 예전 놀이에 대해 물어봤고 더운 여름이지만 친구들과 함께 해보기로 해보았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원래 이게 맞았나?
술래잡기는 술래가 나머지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놀이예요. 도둑과 경찰 놀이와 비슷한 놀이네요. 잡히지 않게 계속 뛰어다니는 동안 땀이 많이 났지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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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드라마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도 나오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공기놀이는 집중력을 필요하는 놀이네요. 친구들의 동작과 얼굴을 보면서 긴장감을 갖게 되는데 물어뜯는 모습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 과연?
작은 돌멩이로 노는 것뿐 아니라 큰 돌로 서로의 돌을 맞추는 게임도 너무 재밌었어요. 처음은, 처음에는 돌로 돌을 맞추는 거라 이게 무슨 재미가 있을까 했지만 지금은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놀이가 되었어요. 이렇게 땅을 만지고 돌을 만지고 숲속에서 놀아보니 어느새 시간이 훌쩍 갔습니다. 몸도 상쾌하고 즐거운 기분이에요. 아니, 끊어서 안 돼.
이렇게 자연과 친구와 함께 노는 것이 지구 환경에도 좋다고도 부모님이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학원도 가고 배워야 할 것도 많아 시간이 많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 이렇게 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지금 어, 이 상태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지금쯤? 아.
오케이.
어, 해. 더 세게. 세게! 세게! 힘 빡 주고! 세게, 더 세게! 세게!
아파, 아파, 아파. 부모님 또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지고 놀던 놀이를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지 한번 소감을 들어봐도 될까요?
플라스틱 갖- 갖고 노는 것도 재밌지만 전래놀이도 재, 재밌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 그러면은 혹시 현대의 놀이와 전래놀이 중에서 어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전래놀이요.
어, 네, 의견 감사합니다.